당나귀의 깨. 당나귀 한 마리가 들판에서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었습니다. 그때 굶주린 늑대가 당나귀 한 마리가 혼자 있는 걸 보고 쏜살같이 달려왔습니다. 어이쿠, 늑대로구나. 당나귀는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자기를 도와줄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도망을 친다고 해도 얼마 못 가서 잡힐 것은 뻔한 노릇이었습니다. 안 되겠다. 깨를 써야지. 당나귀는 갑자기 다리를 절룩거리면서 말했습니다. 가까이 다가온 늑대가 이상한 듯이 물었습니다. 당나귀야, 넌 왜 다리를 절룩거리고 있니? 당나귀가 말했습니다. 내 발바닥에 가시가 박혔어요. 하지만 이제 아무 상관없어요. 어차피 도망칠 수도 없어. 당신이 밥이 될 테니까요. 하지만 당신이 그냥 나를 먹다가는 목에 가시가 걸릴 거예요. 그러니 먼저 내 발에 박힌 가시를 뺀 다음 나를 먹는 게 좋을 거예요. 늑대가 듣고 보니 당나귀의 말도 과연 일리가 있었습니다. 그럼 내 다리를 들어봐. 늑대가 말했습니다. 당나귀는 뒷발을 들었습니다. 늑대는 당나귀의 발에서 가시를 찾으라고 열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순간 당나귀는 있는 힘을 다해 늑대의 입을 발로 걷어찼습니다. 아이쿠! 늑대의 이빨은 당나귀의 발에 채여 몽땅 부러져 버렸습니다. 이놈, 맛이 어떠냐? 한 번 더 걷어차 줄까? 당나귀는 큰 소리를 치며 다시 늑대를 걷어차려고 했습니다. 한 번 더 채이기만 하면 이빨은 고사하고 숨이 끊어질지도 모르는 노릇이었습니다. 놀란 늑대는 황급히 도망치면서 비통하게 중얼거렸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잡아먹는 방법만 가르쳐 주었는데 나는 다른 일을 하려고 손을 대었으니 어저마저도 싸지. 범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떤 어려운 처지에 있어도 정신만 차리면 헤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무섭고 어려운 일을 당했다 하더라도 정신을 차려 지혜를 짜내면 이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제 분수에 넘치는 행동을 하면 망신을 당하거나 불행해질 수 있다는 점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늑대의 변명. 늑대 한 마리가 개울가를 지나가다가 물을 먹고 있는 새끼 염소를 보았습니다. 늑대는 배가 고팠습니다. 저 새끼 염소를 잡아먹어야 할 텐데 그냥 잡아먹기는 미안하고 무슨 트집을 잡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늑대는 새끼 염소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놈아! 네가 거기서 물을 휘저으니 내가 마실 물이 흐려져서 안 되겠다. 너 같은 놈은 당장 잡아먹어야 되겠다. 그러나 영리한 새끼 염소는 지지 않고 대꾸했습니다. 늑대 아저씨, 공연한 트집 잡지 마세요. 난 입만 대고 조용히 마시는데 물이 왜 흐려지겠어요?